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세계적인 방송, 즐겁고 재미있는 고품격 버라이어티 종합 엔터테인먼트 울트라 캡장 리얼 라이브쇼 무진장 행복한 TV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아주 숯불이 좋습니다. 장작을 지금 불을 떼서 거의 이제 숯불이 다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날씨가 선선해서 이제 불이 그립습니다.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날씨가 진짜 덥고 폭염이었는데, 이거 지금 진안 고원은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춥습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이불을 덮고 또 보일러를 약간 틀다가 아니면 전기장판을 틀어야 됩니다. 그래서 네, 드디어 기뻐해 주십시오. 지금 첫 전어가 2마리, 3마리째 올라가고 있습니다. 4마리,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5마리, 6마리, 7마리, 지금 홀수로 7마리, 8마리, 9마리, 10마리, 11마리, 12마리, 예, 13마리. 일단 제대로 한번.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전어만, 이 생선구이만 구신 지 오래된 이 후배가 기가 막힙니다. 가을 전어 굽는 소리가 심리를 간다고 했습니다. 이 가을 전어 굽는 냄새를, 예, 맡고 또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온다는 가을입니다. 가을에는 이 물고기들이, 고기들이 이제 기름이 배에 차서 아주 통통하고 살이 올라서 최고로 맛있을 때입니다. 이야, 진짜 좋네요. 고기 굽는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이야, 어우, 말이 필요 없네. 말 필요 없어. 다 익었어, 익었어. 어우, 죄송합니다. 저밥 먹어서. 아, 진짜 끝내네요. 아우, 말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아, 가을전어 입에 착착 당깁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쩌나오츠. 다 익었어, 익었어. 또 흑돼지 진안 산봉우리에서 맑은 물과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자란 진안 흑돼지구이. 야, 이가 기름이 떨어지니까 화력이 좋습니다. 참나무 장작의 숯불 바베큐, 가든 파리, 진안 흑돼지 바베큐 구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향기가 양 고기 냄새가 저 담장 바깥이, 예, 울타리 바깥으로 다 들립니다. 야, 노릇노릇 제대로 익어갑니다 지금. 바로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은 아, 좋습니다. 진안 돼지고기는 냉동실에 냉동육이 아니고 그대로 잡은, 예, 냉장육이기 때문에 생고기입니다. 그래서 뭐 후지든 전지든 목살이든 성겹이든 진안 흑돼지는 다 맛있습니다. 예, 다른 돼지고기보다 좀 비싸고요. 대신 이 맛이라든가 식감은 끝내줍니다. 여러분도, 예, 진안에 오시면 진안 흑돼지 구이, 예, 삼겹살이나 등갈비, 예, 또 김치찌개 하는 집이 많습니다. 예, 아무 식당이나 가도 진안 돼지 구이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은 꼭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바람은 선선하고 오늘 전어구이, 흑돼지 구이를 마당에서 하는 모습을 먹방으로 여러분들에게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야, 푸짐합니다. 뭐 이제 한우도 맛있고 소고기도 맛있고 다 맛있는데요. 예, 그래도 돼지고기가 맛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가격을 떠나서 맛이, 예, 소고기는 또 먹으면 질립니다. 그래서 또 소화도 잘 안 되고, 근데 이 흑돼지는 착착 감깁니다. 어제 먹어도 또 오늘 또 먹습니다. 진안에 맛있는 일교차가 커서 해발 400m 산봉우리에 자라서 일교차가 큽니다. 그래서 육질이 탄탄하고, 예, 다른 돼지고기보다도 불포화 지방산이 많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아, 좋습니다. 이야, ASMR 제대로 오늘 자글자글자글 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 제대로 진안 흑돼지가 지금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예, 촬영하는 저도 이거 그냥 냄새가 죽입니다. 죽여. 참나무 장작으로 해서 굽는 건데요. 아주 좋습니다. 아, 이런 것은 아주 숙련된, 예, 불을 다룰 줄 알고 고기를 구울 줄 아는 숙련된 기술자가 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불을 피우면 안 되고요. 아, 좋습니다. 아, very good입니다. 아, good.
야, 군침이 팍팍 도네요. 제대로 이제 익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안 흑돼지 최고입니다. 아, very good입니다.